안녕하세요, 물고기 장수입니다. 2024년 7월 12일 오늘의 판매 상품 소개드리겠습니다. 준비한 상품들은 모두 상시 판매가 가능한 상품이기 때문에 꼭 오늘이 아니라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자반고등어, 새우젓, 그리고 부세조기, 국내산 박대입니다. 그리고 황석어와 풀치 준비했습니다. 먼저 풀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풀치를 저희가 항상 생물을 팔았는데 지금 7월 달에는 금어기에 들어가요. 그래서 가격이 오르기도 하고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미리 말려뒀어요. 안에 핏대까지 다 제거하고요. 지느러미도 다 제거했고, 그리고 내장도 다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먹기 좋게 토막으로 썰어 놨는데요. 한 봉투가 지금 2kg씩 나가요. 이렇게 2kg씩 나가고 한 봉투에 2kg씩 35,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황석어입니다. 황석어도 드시기 좋게 저희가 이렇게 머리 떼가지고 내장도 제거하고 잘 말려뒀어요. 알이 들은 것도 있고 안 들은 것도 있고 다 섞여 있는데요. 뭐 생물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알이 들고 안 들고가 섞여 있기 때문에 요번에는 이렇게 35,000원씩 1kg에 35,000원씩 보내드리는데 사이즈는 좀 큰 사이즈로 준비했어요. 황석어들도 보시면은 제가 이때까지 계속 보여드렸지만 아주 작은 것들은 손가락 한 마디도 안 됩니다. 한 마디 두 마디 정도밖에 안 돼요. 진짜 작아요. 근데 요거는 좀 큰 사이즈로 준비를 했고요. 다음은 부세조기입니다. 국내산 부세는 거의 없다고 보시는 거 아시죠? 모두 알고 계실 거예요. 중국산 부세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국내에서 저희가 직접 작업을 했습니다. 대신 소금은 가장 좋은 신안의 천일염을 사용했고요. 이렇게 길이는 한 27에서 28cm 정도 되는 사이즈, 5마리가 1kg가 좀 넘어가는 1.1kg 정도 나갑니다. 사이즈가 좋아요. 지난번에는 1kg가 채 못 됐는데 이번엔 좀 좋은 사이즈로 준비했어요. 가격은 그대로 좋은 사이즈로 준비했고요. 비늘을 다 제거하고 내장도 요 아가미를 통해서 다 제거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구워 드시거나 졸여 드시거나 여러 가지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박대입니다. 국내산 박대 보기 참 힘드실 거예요. 어디서 찾아보시든 거의 다 뭐 기니산, 원양산, 거의 외국에서 온 친구들이 많죠. 저희는 목포에서 준비한 국내산 박대로 준비했고요. 이렇게 한 상자에 한 봉투에 1kg씩 준비해 놨습니다. 대략 10마리에서 12마리 정도 되고요. 자로 재보면 길이는 거의 부세조기랑 비슷할 것 같아요. 뭐 27, 8cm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인데 박대가 되게 얇아 보여도 살집이 제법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뼈하고 잘 분리가 돼요. 그래 아이들한테 이렇게 아이들한테 이제 먹이기에도 너무 좋은 생선이 박대가 아닐까 합니다. 박대도 역시 국내산 신안 천일염으로 이렇게 간을 했고요. 다음은 새우젓입니다. 새우가 75%, 천일염이 25%, 100% 국내산으로만 제작되어 있고요. 새우젓에는 새우와 천일염 외에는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옆으로 누워봤는데 국물이 올라오진 않죠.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국물이 최소한의 국물만 넣어서 새우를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새우로 다 채웠고요.
이렇게 지금 저희가 들어있는 국물보다 더 적으면은 새우가 말라버려요. 마르고 색이 변하고 안 좋아지거든요. 최소한의 국물만 넣었고요. 지금 보시면은 사이즈도 그렇게 작잖아요. 추젓은 좀 작은데 추젓 다음에 나오는 이제 봄젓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사이즈도 좋고 맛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새우젓 가공하시는 분들이 항상 말씀 주셔요. 오젓 육젓은 큰데 그래도 봄젓을 최고로 쳐준다 하는 이유가 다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자반고등어입니다. 자반고등어 제가 여름에 나오는 그 참고등어 맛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날이 추울 때 이렇게 다 준비해 뒀어요. 자반고등어 길이가 한 30cm 좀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고요. 10마리씩 준비되어 있습니다. 10마리씩만 판매가 되고 있고 10마리에 저희가 27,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가공해갖고요. 부산이 가장 자반고등어가 유명합니다. 그래서 부산에서 준비한 자반고등어 참고등어로 준비했고요. 오늘도 여러 상품 준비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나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